다 같이 2020년 10월 25일, 예, 벌써 마지막 주네요. 종교개혁주일입니다. 예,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묵도하시겠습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아멘. 할렐루야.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지금은 자다가 깰 때가 되었다고 말씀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아버지께서 교회가 새롭게 개혁되어 진리로 거룩해지도록 성령으로 인도해 주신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종교개혁주일을 맞아 우리 모두가 먼저 말씀으로 개혁되어 거룩한 산제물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저희가 이 세대를 본받지 않게 하시며 말씀과 예배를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정말로 우리 자신을 개혁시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드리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이 예배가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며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개혁시켜 주시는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지금 이 시간에는 다 같이 정말로 우리의 모든 마음과 생각이 개혁이 되었는지, 또한 이렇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먼저 회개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먼저 갖겠습니다. 다 같이 주여 한번 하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셔서 정말 오늘도 종교개혁주일로 정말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변화시켜 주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런데 우리는 아직까지도 정말로 너무나도 미약하고 나약한 존재일 뿐입니다. 하나님, 정말로 우리가 불법을 행하지 아니하고 올바르게 살기를 다짐해 혼란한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정말로 부지불식간에 정말로 불법을 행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정말로 항상 우리 자신이 개혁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면서도 내 의지대로 되지 않는 것을 고백하오니 정말로 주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신앙개혁이 되지 않는 원인들을 성찰하고 정말로 우리가 회개를 합니다. 하나님, 정말로 회개하는 아버지 심령들의 아버지 하나님 그 심령을 주님이 만져주시고 저들의 심령이 새롭게 변화되어서 온전히 주님의 그 손길을 드리는 귀하고 복된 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우리가 정결하게 개혁되기를 바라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심령이 늘 정결한 영혼이 되어서 정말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아버지 정말로 인도해 주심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정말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하나의 구호일 뿐 정말로 실제 생활에서는 너무 멀리 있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정결은 성직자나 가지고 있고 평신도에게는 아무 상관이 없다고 아버지 여겼음을 아버지 이 시간 고백하오니 하나님 정말로 아버지 성직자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평신도나 모든 이들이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모든 자들이 정결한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정말로 정결하려고 노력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베풀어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오늘 정교개혁주를 맞아 우리 자신들을 돌아볼 때 정결이 너무나 필요한 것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깨닫습니다. 정말로 우리도 아버지 진실한 믿음을 버리고 배교하는 자들의 불법에 참여했으며 거짓으로 정말로 신앙생활을 한 죄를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고백합니다. 정말로 주일에 교회에 나오는 것은 아버지 한난 체면 치레에 불과했으며 정말로 고향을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교회에 다닌 죄를 용서하여 주시기를 아버지 이제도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로 교양을 위해서 교회를 다니는 것이 아니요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의 체면 치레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교회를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로 하나님께 아버지 하나님의 인정받고 정말로 하나님께 쓰임받기 원하여서 정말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원하여서 하나님 정말로 저희가 교회에 나온다는 것을 정말로 이제는 우리가 아버지 깨닫고 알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릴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아버지 갖가지 숭배하고 아버지 있는 그런 아버지 모든 이들을 아버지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가족을 하나님보다 더욱 사랑하는 정말로 아버지 우상돈을 삶의 아버지 제일로 삼는 우상을 아버지 둔 아버지 그런 죄를 지은 아버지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그 무엇도 아버지 하나님의 우상이 될 수 없고 그 무엇도 하나님보다 더욱더 사랑할 수 없다는 것을 아버지 저희들이 먼저 깨닫고 아버지 하나님의 회개하는 아버지 심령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정말로 우리는 아버지 세상의 취미와 아버지 오락을 위해서 아버지 주의를 아버지 자주 범하는 그런 죄를 지었음을 아버지 고백하오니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아버지 하나님의 정말로 취미와 오락을 위해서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아니라 정말로 이제는 하나님께 아버지 정말로 온전히 기쁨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예배드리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예배를 소홀히 여기는 어리석은 자들이 하나도 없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싫어하는 불법을 소유하는 불신앙으로 산 죄를 아버지 하나님의 저들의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들의 아버지 하나님의 삶을 고백하오니 정말로 용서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정말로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정말로 하나님, 정말로 저희는 아버지 하나님의 이웃을 돌아보기보다는 아버지 하나님의 나 자신을 먼저 사랑했으며 내 가족이 제일 우선주의자로 살았음을 고백하오니 하나님 용서하시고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더욱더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의 그러한 이웃을 더욱더 돌아보며 아버지 하나님의 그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세상에 아버지 하나님의 정말로 주님을 믿고 싶어도 알지 못하는 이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전도하는 자들이 없어서 듣지 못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듣지 못하여서 예수를 모르는 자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 정말로 저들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로 아버지 많은 믿는 자들이 정말로 주님을 아는 자들이 아버지 정말로 주님을 외쳐서 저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주께로 돌아오게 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의 그런 아버지 자들이 더욱더 많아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로 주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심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나라 아버지 하나님의 대통령과 위정자들을 기억하시고 저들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사리사욕에 눈먼 자들이 아니라 정말로 아버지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의 일하는 신실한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저들에게도 아버지 주님을 만날 수 있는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의 청와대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찬양이 울려 퍼지게 하시고 말씀이 선포되어지며 기도가 아버지 하나님의 정말로 하늘 높이 올라가는 놀라운 역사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예수의 나라로 변화되어서 정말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귀하고 복된 나라로 우뚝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 지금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들 정말로 저들의 삶을 불쌍히 긍휼히 여기셔서 이제는 하나님이여 정말로 저들의 모든 어려움을 아버지 극복하고 이기고 승리할 수 있도록 저들에게 아버지 하나님의 힘을 더하여 주시고 용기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의 회개하는 심령에게 하나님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회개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감사합니다. 찢어져 피로 물든 주님 등머리 온 인류의 질병을 속하셨으니 치료의 강물에서 넘쳐 흐르네. 아, 주의 사랑 깊고 끼셔라 내 영혼의 파도처럼 메아리쳐 온다. 골고다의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손과 발 옆구리에 입은 상처로 온몸에 물과 피를 다 흘리셔서 멸망의 죽음에서 날 건지셨네. 아하, 주의 사랑 기꺼 키셔라. 내 영혼의 파도처럼 메아리쳐 운다. 예, 다 같이 교독문 38번을 보시겠습니다. 교독문 38번, 예, 한 절씩 교독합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나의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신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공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로 거리에 들리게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리로 공의를 베풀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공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소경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처한 자를 옥에서 나오게 하리라.
아멘. 다같이 사도신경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언제 주님 다시 오실는지 아는 이가 없으니 등 밝히고 너는 깨어 있어 주를 반겨 맞아라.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아라. 오늘에 다시 오신다면 부끄러움 없을까? 잘하였다 주님 칭찬하며 우리 맞아주실까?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아라. 주 예수님 맡겨주신 일에 모두 충성 다했나? 내 맘속에 확신 넘칠 때에 영원한 식 얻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아라. 주 예수님 언제 오실는지 한밤이나 낮이나 늘 깨어서 주님 맞는 성도 주의 영광 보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아라. 예, 아멘. 지금은 김한나 주님의 사랑하는 딸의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자연도 바뀌고 역사도 변하나 영원히 변치 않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의 크신 사랑을 인하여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저희가 범죄하였으므로 주님의 은총을 받을 자격이 없사오나 성령을 통하여 잠자는 저희의 영혼을 깨워주시고 주님을 기억하게 도와주시며 거룩한 뜻에 헌신하도록 은총을 내려주시옵소서.
아멘.
번민과 불신과 절망과 약함과 두려움 속에서 보내버린 저희의 잘못을 이제는 성령의 은사로 변화시켜 주시길 원합니다.
안정과 믿음 그리고 희망과 강함으로써 주님과 더불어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의 교회 모습을 보면 근심할 수밖에 없사오니 매년 종교개혁을 기억하고 그 옛날 교회가 개혁의 횃불을 높이 쳐들어 가톨릭의 천년 묵은 먼지를 털어버린 개혁자들의 신앙정신을 본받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오늘의 교회가 말로는 개혁되어야 한다고 하지만 인간들의 게으름과 자기만족 때문에 오히려 인간의 어떤 틀에 고정시키고 그것이 교회의 본연의 자세인 것처럼 생각하는 오만한 마음으로 가득 차 있나이다. 또한 권력과 지배욕에 사로잡혀 귀족같이 대접받기만을 바라고 있나이다. 오늘의 교회도 현재의 모습에 안주하지 말게 하시고 주님의 뜻에 위배된 것이 있으면 즉시 개혁해 나갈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이 땅에 오셔서 사랑으로 사시며 죽기까지 자신을 희생하신 주님의 모습을 본받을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린 자의 친구가 되어 주신 주님의 사랑을 본받아 가난하고 의로운 자들이 대접받고 높임을 받는 교회로 개혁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교회도 돈을 자랑하며 권력을 앞세운 자들에 의하여 이끌리지 않게 하시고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일꾼들에 의하여 움직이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뜨거운 찬양과 감사가 넘치는 살아있는 믿음을 소유하게 하시고 게으르고 나태한 자리에서 열심과 헌신의 자세로 새롭게 변화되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를 인도하시는 목사님을 기억하시고 생명력이 넘치는 능력의 말씀을 전하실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 이사야 3장 1절에서 3절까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의 유다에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시되 곧 그 의뢰하는 모든 양식과 그 의뢰하는 모든 물과 용사와 전사와 재판관과 선지자와 복술자와 장로와 오십부장과 기인과 모사와 공교한 장인과 능란한 요술자를 그리하실 것이며. 예, 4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또 아이로 그들의 방백을 삼으며 적자들로 그들을 다스리게 하시려니. 아멘. 예. 지금 이 시간에는 예배 특송이 있겠습니다.